본질을 깨닫는 신자, 본질을 깨닫는 신자가 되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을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이 잘 들으셔서 힘을 얻으시고 영적 분별력이 생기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십삼 장에서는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를 한대요? 아, 뭐 방언하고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하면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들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래요. 사랑이 없으면 은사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뭐라고 그러죠? 이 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뭐라고 그러죠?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믿음 조금 가지면, 그 지식을 가지면, 자기가 뭔가 비밀을 알면 뭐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는데, 네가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나타나지 않으면 아무 쌀데기 없는 것이다. 그러면서 삼 절에도 그렇게 말해요. 삼 절에도 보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 사람들이 구제 열심히 하잖아요. 아, 그래서 내가 누구를 도와줬다, 내가 누구를 뭐 이렇게 뭐 섬겨줬다, 막 그러면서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에 많은지. 그런데 예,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자기가 막 희생하고 자기가 헌신해서 남들을 도와준다 할지라도 뭐라 그래요? 사랑이 없으면 뭐라 그래요? 예, 아무 유익이 없는 거래. 쓸모없는 거래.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많아요? 겉으로는 막 내 거 없으면 남의 거라도 갖다가 막 도와주고 그런 사람들 봤지요. 대한민국에 그런 사람들 봤지요. 예, 막 없으면 안 줘야 되는데 없어도 갖다가 막 퍼주고 막 그래 인심 쓰고. 그러니까 그 본질, 그 마음의 본질이 어떤가를 사람들이 안 봐요. 근데 오늘 주님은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은사받아서 자기들이 지식이 있다, 자기들이 능력이 있다, 자기들이 병 고친다, 자기들이 예언한다, 막 그러니까 자기를 따르고 그래서 파벌이 생겼잖아요. 그게 주님이 오늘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오늘 십삼 장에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 이게 나눌 수 없지만 오늘 팔 절로 가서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팔 절에 가서 팔 절에다 같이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사랑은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사랑은 영원히 변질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뭐였는데요? 예, 사람들한테 그런 거예요. 사도 바울이 너 예언의 은사 받았지? 너 지식의 은사, 능력 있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방언 은사 이런 거 다 받았지? 예, 그런데 거기서 주님이 뭐라 그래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은사 받은 사람들을 향하여 지랄 말어. 그러면서 뭐예요? 예언도 폐하고 뭐라 그래요? 방언도 그치고 또 지식도 폐하리라. 사랑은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여러분 다음 절에서 그렇게 말해요. 구 절에 보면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나. 여러분 예언을 한다 할지라도 다 부분적입니다. 다 부분적으로 예언을 해요. 이, 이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부분적으로 사람들이 다 은사 받았다, 능력 받았다, 뭐 다 예언을 한다. 그래도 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부분, 하나님의 뜻을 예언한다는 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전하는 건데 하나님의 뜻을 아주 극소수 제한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부분적으로 예언한다 그러죠. 근데 다음 절에는 이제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온전한 것이 올 때, 뭐가 올 때? 예, 뭐가 올 때요? 아, 그, 그 다 같이 한번 읽어봐. 시작. 온전한 것이 올 때라고 그러는 게 말이 나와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온전하게 올 때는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어떻게 된대요? 뭐 다 없어진대. 다 폐해버린대. 온전한 것이 그러니까 뭐냐는 거예요. 온전한 것이 바로 뭘 가리키느냐? 이 온전한 것. 온전한 것은 다른 말로는 이 복음을 가리켜요. 복음. 뭘 가리켜요? 그렇죠. 복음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알려지고 복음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그것이 깨달아진 것을 가리켜요. 다른 말로는 온전한 것이라는 것은 뭘 가리키냐? 온전한 거. 이게 다, 다른 거로는 사람이 장성한 신자가 되었다. 장성한 자. 또는 두 번째로는 성숙한 자. 어떤 자요?
네, 성숙한 자, 이런 자를 가리켜요. 더 나아가서는 온전한 것이 올 때라는 것은 다시 오실 재림 예수가 이 땅에 오실 때를 가리키기도 해요. 미래적으로 영적으로 봤을 때는. 그것이 성경의 본질입니다. 본질. 우리가 본질을 깨닫지 못하는 신자는 겉으로만 잘하려고 그래요. 겉으로만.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체면 차려서 체면이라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오늘 본질은 뭐라고 그러죠? 온전한 것이 올 때. 온전한 것이 뭐라고 그랬죠? 다른 말로는 복음을 가리킨다 그러죠. 복음. 복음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알 때, 다른 말로는 여기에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로는 뭘 말하냐면 십자가의 사랑을 알 때, 십자가의 사랑을 확실하게 깨달아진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것이 깨달아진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가서 뭐라고 그러냐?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십 절 다 같이 한번 십일 절에 십일 절을 같이 봐봐요. 십일 절에 보면 뭐라 했죠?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뭐 할 때요? 네, 뭐 할 때요? 거기는 네. 어, 내가 어렸을 때가 나오잖아요. 어렸을 때. 여러분이 어렸을 때. 어렸을 때는 뭐래요? 네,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다 뭐요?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것이 다 뭐 같대요? 어린아이 같대. 그 여러분의 신앙은 어떤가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다가 뭐하면 장성한 사람이 됐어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어린아이의 일을 뭐요? 어린아이 일을 다 버린다 그러잖아. 어린아이 일을 다 버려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어렸을 때 말하고 행동했던 게 다 뭐지요? 그 앞에 나오잖아요. 앞에. 앞에 보면 에, 자 팔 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어렸을 때 했던 게 뭐예요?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사랑이 본질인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 온전한 것이 올 때라는 것은 다른 말로는 뭐요? 요 사랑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어졌을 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복음은 사랑 덩어리 아니에요. 사랑 덩어리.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예언도 어떻게 해요?
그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어떻게 해요? 지식도 하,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도 제한적이에요. 일부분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자기가 뭐 성경을 많이 알면 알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아니 놀라워요. 그럼 이런 것들은 다 언제 하는 거래? 그 사람이 어렸을 때 하는 거래. 어렸을 때 우리가 이 은사는 교회를 세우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는 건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기도 하고 자기 자신이 교회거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복음이 확실하게 깨달아진 사람들은 어렸을 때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한대요? 버린대, 버려. 다 그것이 어디요? 예언도 폐하고, 부분적으로 알던 걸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런 걸 다 폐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예, 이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다가 방언을 일찍 받았어요. 그 방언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했어. 방언 기도를 해도 끝이 없어. 그리고 방언하는 사람들은 통변을 하라 이거. 통변. 통변을 못하면 차라리 다 어린아이 때 하던 거더라고. 근데 방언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에 복음을 깨닫고 나서는 방언이, 방언이 언젠가 없어져 버렸어. 방언이 사라져 버렸어. 그리고 주님과의 뭐, 예, 진실한 만남이 계속 이루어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 중요하게 말합니다. 어렸을 때는 사람들이 다 뭐하죠? 다 시기하고 또 뭐예요? 또 자기 중심적이에요. 자기 중심. 다 자기 중심이에요. 또 삐지고 토라지고 곤란한 경우가 얼마나 많이 생기는지 몰라. 어른인데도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심술이 나고 삐졌어. 그래서 어린아이들 보면 그래요. 다 자기 중심이요. 자기한테 잘해줘야 좋지 자기한테 야단치는 거 싫어. 우리가 잘못해도 잘못할 때마다 아, 김권사, 박권사 너 그따위로 엘라야? 그래 야단치고 호채를 들고 때리면요, 아이고 하나님 무서워. 주님 앞에 가는 게 두려워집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기 몸을 불살라 내서 희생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변치 않고 사랑하셔요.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모든 자에게, 모든 자에게 뭘 줘요? 항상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은혜는 공짜로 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뭘 잘했다고 주는 게 아니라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자가 바로 뭐예요? 이 온전한 것이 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장성한 신자, 더 나아가서 뭐예요? 성숙한 신자.
여러분, 성숙한 신자는 어떤 신자냐? 성숙한 신자는 어떤 신자겠어요? 여러분, 이 성숙한 신자는 어떤 신자를 말할까? 성숙한 신자는 실제 첫째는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두 번째는 공동체를 뭐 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사랑하는 걸 말해요. 사람들이 예, 실제 공동체를 사랑하냐? 사랑하지 않습니다. 내 편의에 따라서 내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다가 조금이라도 사랑이 식고 사랑이 메말라 버리면요, 교회를 떠나버려요. 아낌없이 떠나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님이 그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삼 절에도 보면 그렇게 나와요. 자, 거기도 보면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봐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 고린도 교인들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먹으면 다 사람들이 지식이 있다. 아, 그거 잘못된 거야. 그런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지식은 결국 뭐 한다 그러죠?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덕을 세운다. 덕을 세워. 근데 너는 지식은 있어. 우상 제물을 먹는 거 안 돼. 뭐 잘못된 거 다 알아. 그런 지식은 있는 건 알지만 그 너를 교만하게 하고 다른 사람이 볼 때 너 교만하게 만들어. 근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 절에 그러잖아요. 이 절에 보면 팔 장 이 절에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장 이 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사람들이 다 신앙생활 뭐 이십 년 삼십 년 하면 뭘 대단한 걸 아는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마땅히 알 게 뭐죠? 이게 온전한 거. 온전한 게 뭐라 그랬죠? 성숙하고 장성한 거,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는 거, 복음을 확실하게 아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근데 마땅히 알 것을 사람들이 알아요? 모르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삼 절에 가서 그렇게 말하는 거. 삼 절에. 삼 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다 같이요. 시작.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뭐래요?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나 이 성경구절이 세 구절밖에 없는 줄 알았더니 다섯 구절이 지금 찾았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준대. 마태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아무리 능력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교회를 크게 하고 병을 고치고 은사가 나타나고 별짓을 다 한다 할지라도 이십삼 절에 그렇게 해요. 그때 내가 너에게 밝히 말하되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어디서 내게서 떠나가라 그러잖아요. 그때 내가 너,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요 도무지 알지 못한, 주님이 모른대. 주님이 모른다 그러면 어디 가요? 아, 평생 예수 믿었는데 지옥 가는 거죠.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이 모른대. 근데 주님이 언제 알아준다 그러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너를 알고 주님이 알아준다잖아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걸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 그게 온전한 거, 이게 온전한 것이 올 때, 아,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이로구나. 그건 여러분에게 숙제를 줄 테니까 한번 한 두 주 동안에 묵상해 봐요. 그런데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공동체를 사랑하는 걸 말해요. 공동체를 사랑하는 거, 이거. 이게 성숙한 신자고 이게 바로 사랑을 아는 신자라고 그래요. 공동체를 여러분이 사랑한다는 건 뭘 말하죠? 요거는 다음에 숙제를 내서 다음에 알려줄 테니까요. 공동체를 사랑한다. 공동체를 사랑하느냐? 공동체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눔을 말해요. 나눔. 뭘 말해요? 이 나눔을 말해요. 먹을 것을 나누고 내 고민을 말하고 고민을 나누는 걸 말해요. 내 가진 고통을 여러분 나누면 어떻게 되죠? 가벼워지는 거예요. 근데 고민이 있고 고통이 있어도 야, 내 인생의 고민과 고통을 얘기하면 이게 얼마나 쪽팔리냐. 내가 얼마나 이게 지금 잘못 살아가는 거냐. 그럴까 봐 못 나누는 거야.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나누면 상대방이 기도를 해요. 이 복음의 사람들은 다 기도해 줍니다. 여러분이 목회자는 다 그러죠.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 단점을 다 들어도 단점을 찾아서 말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을 진실로 사랑하는 게 뭔지 아세요? 복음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걸 최고 사랑이라고 그래요. 복음을 알려주는 거. 복음을 안 알려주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복음을 여러분을 알려줘서 뭔 사람이 돼야 돼요? 장성한 자, 성숙한 자. 그러면 주님이 나를 뭐예요? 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내가 안다 그랬어. 오늘 다시 가보면 그렇게 말해요. 다시 가보면 어렸을 때라는 것은요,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어렸을 때는 자기 중심적이고, 이 어렸을 때라는 건 다른 말로는요, 율법을 가지고 사는 자를 다 어린아이라고 그래요. 뭘 가지고 사는 자? 율법을 가지고 사는 거 수없이 배웠잖아요. 나보다 다른 사람이 다 뭐가 배요? 내 속에 들보가 많아도 다른 사람의 속에 티 하나 보고 찾아서 계속 공격합니다. 이 율법이 다 이런 사람들이 다 뭐요? 어린아이라는 어린아이. 여러분, 내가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어린아이 때 생각하고 말하고 하던 것을 전부 다 버려버린대. 버려. 그냥 버려줘. 그래서 오늘 십이 절로 갔을 때 보면, 본문으로 가서 십이 절로 가보면 그러잖아요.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당시에 이 사도 바울이 목회하던 그 현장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잘 보이는 거울이 없었어요. 다 구리나 은으로 거울을 만들어 갖고 닦고 닦아서 거기에 희미하게 비쳤는데, 이제는 그때는 그러잖아요. 그때는 그 희미한 거울로 볼 때는 희미했으나 하나님의 말씀도 지식도 모든 것이 희미했으나 뭐예요? 그때는 뭐라고 그래요? 요 그때는 언제를 가리키죠? 온전한 것이 올 때, 복음이 확실하게 우리가 깨달아졌을 때, 복음이 깨달아졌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깨달아졌을 때. 복음이 깨달아졌을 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 이건 한번 배웠단 말이에요. 얼굴과 얼굴을 볼 것이라는 건 뭘 말하죠? 주님과 내가, 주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알면요, 여러분 사람과의 사랑도 알면요, 사람 미쳐버립니다. 에? 남녀가 사랑해서 딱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 완전히 미쳐버리는 거예요. 사랑에. 이 사랑은 모든 걸 능히 이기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이 할 수만 있으면 뭐예요? 이 성숙함이라는 것은 뭐였다 그랬죠? 나눔이라 그랬죠. 나눔. 사랑하는 게 나눔이에요. 영적인 체험을 나누고, 그때 에너지가 더 배가로 들어오는 거예요. 배가. 여러분이 사랑을 나누고 먹을 것을 나누고 영적인 교제를 나눌 때 하나님이 사랑을 우리 마음에 성령으로 우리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준다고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의 능력을, 사랑을 부어주시면 소망이 이루어진다고 그래요. 소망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때요? 우리 마음에 부은 바가 되어버린다. 부은 바가. 하나님 사랑이. 그때 언제 부어주냐? 여러분, 이게 나눌 때 부어주는 거예요. 나눌 때. 먹을 것을 나누고, 즐거움을 나누고, 또 슬픔을 나누고, 내 마음이 얼마나 요동치고 괴로운지를 알아? 권사님, 내 마음이 얼마나 지금 힘들고 요동치는지 알아? 왜 그래? 하, 그러면 나누다 보면, 아, 이런 일 때문에 이런 일 때문에 이런 일 때문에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이 요동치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나도 예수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하고 있어. 무슨 소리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오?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매를 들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마귀가 역사하는 거를 차단해. 뭘로? 이 온전한 것일 때 성숙한 믿음으로. 그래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한다 그러잖아요. 그게 뭘 말해요? 주님과의 친밀한 교통 교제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반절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는가? 십이 절의 하반절에 보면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그때는 언제죠? 온전한 것이 올 때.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주께서, 주께서 그러면 뭐예요? 온전한 것을 알 때, 온전한 것을 알 때, 성숙한 신자가 되었을 때, 장성한 신자가 되었을 때 주님이 나를 아신다 그러잖아요. 주님이 나를 아실 뿐 아니라 내가 온전히 알리라. 이런 신자가 진짜 신자고 알곡 신자고 천국 시민이 되는 거예요. 어설프게 희미하게 알고 있다가 마귀한테 얻어 터지고 세상의 환난에 얻어 터져가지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괴로워하고 고통하고 어찌 해결할까 어찌. 당신 해결 못한다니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른 어디로 오라는 거예요? 온전한 것을 알라. 뭐예요? 성숙한 신자가 되라. 사랑의 신자가 되라. 그래서 오늘 그러잖아요. 오늘 다음 절에 뭐라고요? 다음 절에. 놀라워요. 다음 절에. 마지막 절에 그러잖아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뭐라고 그래요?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믿음도 언제까지만 필요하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만 필요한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때는 믿음이 이제 없어. 믿음 필요 없어요. 믿음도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그러잖아요. 아무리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 소용없다 그러잖아요. 소망이 뭐예요? 소망. 소망이 아 나도 하늘나라 가는 게 소망 아니에요. 나도 주님 만나서 영원한 영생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소망도 성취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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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다는 거예요. 사랑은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행하는 흔적만이 주님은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의 흔적을 남겨야겠어요? 아니면 율법의 흔적을 남기고 여러분 어린아이처럼 막 골부리고 신경질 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람들이 얼마나 야비한지요. 내가 사람을 저 사람을 사랑 못하면 다른 사람이라도 사랑하면 사랑하도록 놔줘야 되는데 다른 사람도 사랑 못하게 해. 내가 사랑해, 사랑을 하면 좋은데 사랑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이 사랑하면 못하게 왜? 시기하는 거예요. 큰일 나, 큰일 나. 사랑하지 말아, 사랑하지 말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남편도 사랑하서 남편도 사랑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여러분이 사모, 사랑을 사모하라 하잖아요. 사모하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이 뭘 만들어줘요? 장성하고 성숙한 신자. 이게 하나님의 온전한 것을 올 때는 어렸을 때 일을 다 자기도 모르게 그냥 버려져. 아, 그거. 그리고 주님을 만나는 삶을 여러분이 지속하면서 영적인 눈이 더, 여러분의 신앙이 더 신령한 세계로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